안녕하세요. 아르츠마켓에 온 거를 환영합니다. 의정부 예술의 전당은 공연을 보러 많이 오시는데요. 공연 말고도 문화예술 작가님 그리고 공방 사람들 많은 분들을 만나러 의정부 예술의 전당으로 오시면 예술이 넘치는 하루를 저희가 선물해 드릴게요. 아르츠마켓으로 오세요.
Extraordinary is even more than anyone that you.
제가 원래 이 행사를 알게 된 게 이 이름 디자인을 하시는 포지 작가님을 통해서 인스타그램을 통해서 알게 됐는데, 작가님 그림만 원래 작품만 받고 가려고 하다가 스탬프도 만들어준다고 해서 되게 너무 좋아서 그래서 꼭 7월에도 또 올 예정입니다.
안녕하세요. 네, 1호 작가입니다. <laughs> 반갑습니다. 네, 저는 일러스트 그리는 작가인데요. 아이패드 드로잉으로 해가지고 디지털 드로잉을 주로 하는 작가인데, 일상에 있는 그런 모습들이라든가 풍경들을 좀 따뜻한 느낌으로 위주로 많이 좀 그림을 그리고 있습니다. 네, 먼저 이 작품은 제가 제주도 올레길을 되게 좋아하는데, 올레길 가서 찍은 사진 중에서 제가 마음에 드는 그런 풍경을 위주로, 참고로 요건 제 와이프고요. 제 와이프에서 카페에서 이제 있는 모습을 제가 그림으로 그린 거고, 요거도 이제 그 창가에 비쳐 있는 그런 모습이 너무 좋아서 그린 거고요.
안녕하세요. 저는 일상의 따뜻한 시선을 그리는 마리부입니다. 저는 혼자서 맛있는 카페에서 맛있는 디저트를 먹으면서 제가 소소하게 느끼는 편안한 행복을 일기로 기록하듯이 라인 드로잉으로 남기고 있습니다. 저는 지난달 아르츠마켓 1회부터 초상화 일러스트레이터로 참가하게 되었는데요. 저번 달에도 그렇고 이번 달에도 그렇고 어린 친구들이 가족 단위로 많이 오더라고요. 그래서 우리 이쁜이들 이렇게 라인 드로잉으로 특징을 달려서 일러스트 초상화를 그리고 있습니다.
Extraordinary is even more than anyone that you.